오늘 김포국제공항은 일본으로 출국하는 인기 여배우 김지원을 보기 위해 모인 열정적인 팬들로 가득 찼습니다. 그녀는 오사카와 도쿄에서 열리는 첫 아시아 팬미팅 Be My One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아한 옷차림과 특유의 환한 미소를 지닌 김지원은 팬들의 지속적인 성원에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카메라 플래시와 따뜻한 박수 소리 속에서 그녀는 이번 팬미팅에 대한 설렘을 나누며 일본 팬들과 직접 소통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임을 강조했습니다. Be My One은 김지원의 경력에서 중요한 이정표일 뿐만 아니라 오랫동안 기다려온 팬들에게도 의미 있는 순간입니다. 여배우는 오사카와 도쿄에서 소중하고 감동적인 추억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며 모든 참석자들에게 잊지 못할 사랑 가득한 경험을 약속했습니다.